세계는 그저께, 세계는 지금을 하기에는 너무나 벅차지 뭐 사실. 어제나 그제 있었던 일 정도는 무난하게 전해드릴 수 있는 세계는 그저께 YS 인사드립니다, 여러분. 감사드리고 오늘 심수봉 통신원이 뭐 이탈리안가 뭐 어디를 간대요. 그러면서 어찌나 뭐 멋을 부리고 뭐 바르고 걸치고 가는지 뭐 이탈리아 남자들은 뭐 다 뭐 영화배우 같다나 뭐래나 참나 웃기고 앉아있네 뭐. 그거는 사람 사는 데 아니고 그거는 뭐 못난 애들 없고 찌질이들 없을 것 같아? 지나 생각하지. 그 세계 어딜 가나 다 있다고 못나고 그 한 것들은. 그리고 저 멋있고 그런 아들이 뭐 질 거들 떠나 본다르나 무슨 쓸데없는 소리 생각을 해. 여보세요? 가봉이 어때? 내 말이 맞지? 어이 심통! 응?
그런 걸 뭐하러 물어보십니까?
아유 왜 한숨을 쉬어? 왜 왜? 어? 너 그 그 그 지금 뭐 남자들 뭐 그 실망해가지고 너 잘생긴 남자만 그래 밝히고 너 그래서 너 그런 거 아니야 그?
자, 왜 그러십니까, 정말. 제, 저는 원래 남자 얼굴 안 봅니다.
아, 잘생긴 애들 못 만났구나.
옛날에 저희 엄마가 그러셨어요. 남자 인물 뜯어먹고 살 거 아니라고.
응, 알았어 알았어. 그래 걸치고 왜 갔노 그럼. 알았어, 전해 전해.
에휴, 소식이나 전하겠습니다.
아, 완전 처졌네.
저는 지금 이탈리아 북부 포강에 나와 있습니다. 에휴, 지금 이곳엔 실로 엄청난 고기를 잡으려다가 되려 이 고기의 힘에 이끌려서 강 하구로 그것도 무려 한 시간이나 끌려간 낚시꾼 세 명이 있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아니, 얼마나 대단하길래 그렇게 한 시간씩이나 끌려갔을까요? 저 스테판 수수, 울리 슈플러, 파트리크 님즈 씨, 그 왜 그렇게 한 시간 동안이나 끌려가셨어요?
알라빈 가르짐 이민동 보고 나께서 바뀌는 거는 지금도 가마 크다 매기도 가마 그 웨스 매기는 마가 불기쿤 막은 큰 비가면 쿠는 그 처음에 가마 다시 대파 가르쳐 시 바마 파스타메케스 다웃겠네 게스 벌 게스 게스 온 이제 한 하워 다지 서버허라지 제작하가 마켓 주시 캐네티 기스크 하바 이 사나 도대체 안 될 거 뭐 가서 하게 자이 사켄 프로 주고 사마카르게 사 차봉근 아 차들이 그 사마카 티스 제춤한테 프랑스 가마
어, 이 미터가 훨씬 넘고요. 무게는 구십구 킬로그램입니다. 에, 거대 메기 중인 웰스 메기 중에서도 보기 드물게 큰 녀석이죠. <laughs> 에, 저희는 처음에 이 녀석이 잡혔을 때 아, 쉽지 않은 싸움이 될 거라고 예상했습니다. 하지만 그 싸움이 아, 한 시간 동안이나 이어질 줄은 몰랐죠. 아, 우리는 지쳐갖고 나중엔 두렵기도 했습니다. 에, 하지만 우리는 끈기를 가진 독일인입니다. 끝까지 혼신의 힘을 다했고 결국엔 저 녀석을 잡았지요. <laughs> 예, 저 녀석에서 가서 우리가 잡은 고기를 보시겠습니까? 예! 보시겠어요?
아니에요. 아니, 괜찮습니다. 뭐 크겠죠.
아, 계속 궁금 할까 말까?
아, 예. 아, 궁금하지 않나요?
얼마나 큰지 안 할 거야?
얼마나 크지요? 아니, 제가 저 비행기 시간이 애매해가지고 그래요. 다음에 볼게요. 예.
에이도 봐 가게도 한번 갈라까지 나게 전나가.
예. 아이, 됐다고요. 예, 저 비행기 시간 때문에 그래요. 예, 죄송합니다.
에이구, 아이고, 그래, 끝까지 그래 하노. 그걸 좀, 에이구. 꽃미남 뭐 이탈리아 남자 만나가 어쩌고 저쩌고 기대하고 왔는데 영 아니었구만.
뭐요?
아이고, 실망했구나.
뭐라는 겁니까?
참.
지금 아닙니다.
아닌 거 좋아하고 있는 니 가고 나서 니 책상 보니까 니 책상에 그 유리 밑에 그 이태리 축구 선수들 그 어? 팬티만 입고 찍은 사진이 있네. 다 봤는데 이거 이.
그거 달력입니다.
아 그럼 뭐 달력이면 그래 뭐 막 벗고 막 오일 바르고 그래 찍는 찌래도 그것도 되는 거야 그게?
아유, 됐습니다. 됐어요.
왜 그 책상에 있게 하나 그런 거를?
됐어요. 우리 애들 신경 쓰지 말아요.
우리 애들 아이고 전 아이고 참나 건가서도 구분 못하고 이...
예.
들어와 얼른.
지금까지 이탈리아 북부 포강에서 사진 안 찍어요, 사진?
진짜 봐 가서 안 그러면 사지 마가서.
아니, 지금 우리는 라디오 프로라요. 사진 필요 없어요. 좀, 나 좀 그냥 내버려 둬요.
우리도 너 별로 가지고 별로 가면
뭐라, 그 말이 왜, 왜 알아듣게 말하고 있어, 왜, 진짜.
자기네도 네 별로래.
가요!
가네트 백형그 하이위 반대 아스카이트 니 다시 도요토 펜.
자, 가라고요! 뭐라는 거야, 진짜.
진짜 독일어예요.
너 말이야! 응? 너 말이야!
남진 씨예요.
예, 너 말이야.
좀 펴고 살아봐. 조금만 생각을 바꿔. 조금만 놀린 게 행복이잖아.